네, 안녕하십니까. 김용민 의원입니다. 지금부터 상가 분양사기 대책 피해 대책 연합회에서 분양사기 방지 대책 촉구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최근에 전세 사기 등으로 서민들이 주거 안정에 큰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전세 사기만 기억하지 사실은 상가 분양 사기는 잘 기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 사기 분양 등에 대해, 전세 사기 등에 대해서는 다양한 제도적 장치와 혹은 조정 장치, 중재 장치 이런 것들이 마련되어 있는데, 상가 분양 사기와 관련해서는 법적 조치나 법적 제도 이런 것들이 사실 거의 마련되어 있지 않아서 피해자들이 온전하게 개인적으로 그 피해를 다 해결해야 되는 그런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국에서 분양사기, 상가 분양사기의 피해를 입으신 분들 중에서 연합회를 구성해서 오늘 기자회견을 하게 됐습니다. 참석하신 그 위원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힐스테이트 지포의 상가 피해 대책위원회가 오셨고요. 세종시 한신더휴 리저브 상업시설 피해 대책위원회, 그리고 별내역 지웰 에스테이트 수분양자 협의회에서 대책연합회를 구성해서 오늘 기자회견을 합니다. 그러면 대책연합회의 서무 원종민님에게 사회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기자회견 참가자 명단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분양사기 피해대책연합 서무 원종민입니다. 네, 다음 분양사기 피해대책연합 위원장 한동혁님입니다. 네, 다음 안덕님입니다. 불참하셨고요. 이창형님입니다. 별내역 지웰 비대위 윤소희님입니다. 네, 홍재림님입니다. 정명주님입니다. 네, 다음 세종 한신더휴 리저브 비대위 장선종님입니다. 정상래님입니다. 네, 이어서 각 위원회별로 발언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별내 지웰 에스테이트 수분양협의회 분양사업자에 대해서 건축물 분양에 관한 법률 위반, 허위 광고, 불법 사전 분양, 사기 분양, 설계 변경 위반 등으로 고소 및 고발 및 민사 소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불법적으로 분양일 전에 상가를 계약한 수분양자들에게 오피스텔 로얄층을 배정하기로 계약을 하고 정작 청약일의 당일에는 임의로 전체 미분양을 만들었으며 이후 불법적으로 분양 계약을 하였습니다. 또한 분양 광고 시 모든 광고 자료 및 홈페이지에 주차장 241대로 홍보를 하였으나 정작 준공 시에는 51대가 줄어든 190대로 준공 및 사용 승인을 받았습니다. 구리시청 주관으로 관계자 미팅을 하였으나 분양 사업자는 단순 오기라고 주장하고 있으며 당시 아무런 잘못이 없으며 분양 공고를 자세히 살피지 못한 수분양자의 책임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주차장 허위 광고에 대하여 공정거래위원회에 민원을 제기하며 사건의 심각성을 인지하여 공정위는 정식 사건 전환하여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건보법에 따라 설계 변경 시 수분양자들에게 사전 동의를 받은 다음에 변경된 사항에 대하여 시공을 하여야 함에도 무단으로 시공 완료 후 일반적인 통보를 하였습니다. 이에 구리시청 건축과는 건보법의 분양 절차 및 설계 변경 위반으로 분양 사업자를 구리경찰서에 고발하였습니다. 현 시행사는 다인건설의 관계 또는 연관된 회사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다인건설과 연관적인 현산산업개발은 모든 불법을 자행하고 수분양자들의 피눈물을 빨아 이익을 취약하는 악덕 회사입니다. 상기 말씀드린 불법의 모든 증거자료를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세종 한신더휴 리즈블 상업시설 수분양자를 대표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종 한신더휴 리즈블 상업시설 수분양자 협의회는 사전점검이라는 절차도 무시된 채 하자 점검조차 하지 못하였고, 계약 당시 설명을 듣지도 못했던 전용면적 내 여기저기 박혀있는 무분별한 기둥 등 수분양자가 각자가 확인하고 경악하여 이를 제기하니 시행사가 자필 서명을 내놓으며 수분양자가 어떠한 경우라도 하자에 대한 이의를 할 수 없다라는 언제 작성된지도 모르는 문서를 제시하며 법대로 하라는 식으로 발언을 일삼았고, 민사소송으로 1심 재판에서 승소를 하였음에도 인정하지 않고 개인이 민사소송으로 1심 재판에서 인정하지 않고 개인이 우리 회사를 이길 수 있겠냐, 우리는 절대 지지 않는다 라는 횡포성 발언으로 한신공영에서 항소를 하여 여전히 재판에서 다투고 있는 중입니다.
또한 분양 당시 허위 과장 광고를 하였습니다. 공모전에 입상한 특화 설계로서 박스형 별동의 통상가를 믿고 1, 2층을 묶음으로 분양하여 판매하였지만 준공 후 모습은 1, 2층을 왜 박스형 통상가로 분양을 했는지 믿기지 않을 만큼 1, 2층이 연계가 될 수 없어 개별 임대를 놓아야 하는 상태였습니다. 한신더휴 리저브 상업시설 수분양들의 피해가 더욱 가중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당초 위치가 좋은 곳은 1, 2층을 묶음으로 분양을 하였거나 101호, 102호를 연결시켜 묶음 분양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2017년 11월에 건물을 보지 못하 토지 위치만을 보고 분양을 받고 건축물 준공이 4년이라는 장기간이 소요되는 동안 코로나19 사태와 금융위기까지 겹쳐 어려움이 더한 상태에서 대기업의 갑질은 개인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계란으로 바위 치는 심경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국민 여러분, 저희는 분양사기 피해대책연합으로 힐스 디포레 상가 비대위, 세종 한신더휴 리저브 상업 비대위, 별내 지웰 비대위 분양사기 피해자들입니다. 대형 건설사 브랜드를 내건 분양사기와 속임시공으로 인한 폐해는 갈수록 사회적 적폐로 깊어지면서 수분양자들의 일상을 송두리째 흔들고 있습니다. 평생의 월세 점포에서 영세 자영업을 통해 자기 명의의 가게를 한 칸 분양받아 생업을 이어가려 했고, 수십 년 월급에서 한 푼 두 푼 따로 모아 불안한 노후를 대비하려 했던 꿈이 하루아침에 산산조각나고 가정들이 파산 직전까지 몰려 있습니다. 분양사기의 전형적인 수법은 영화관, 대형마트 쇼핑시설, 유명 프랜차이즈 등이 입점 확정, 예정, 추진 등 모든 노출수단을 통해 광고하고 분양가격을 높게 산정하여 수분양자들의 착오와 기망에 의한 계약을 유도하는 방식과 분양 당시 설계대로 시공하지 않고 시공 과정에서 저가 자재로 대체하거나 분할, 축소 등 설계 도면의 임의 변경을 통해 상습적인 부당이익을 취하는 행태 등이 대표적입니다. 국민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분양 사기는 피해 규모나 사회적 악영향이 전세 사기 못지 않습니다. 지금도 피해자들이 계속 늘고 있습니다. 공황장애는 물론 스트레스로 인해 중병 진단을 받고 수술 날짜를 기다리는 분도 계십니다. 가정 불화에 가정이 파탄이 나신 분, 평생 피땀 흘려 마련한 재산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될 분들이 많습니다. 사회 전반에 만연화된 분양 사기, 부실 시공, 부당한 금융거래 근절의 초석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의 외침과 목소리에 적극적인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힐스테이트 디포레 상가의 시행사는 다인그룹의 자회사인 다산지금 DNC입니다.
다인건설은 2017년부터 사기 분양, 고의부도 의혹이 해소되지 않고 있고 지난달에도 공정위의 하도급 지급명령 불이행으로 검찰에 고발된 상태입니다. 별내역 지웰 에스테이트 토지 수요주 대원홀딩스도 다인그룹과 연관이 되어 있으며 대원홀딩스 관계자가 다산지금 DNC 지분 30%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인그룹과 관계자들이 다산지금 DNC 100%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다산지금 DNC, 로얄팰리스, 로얄홀딩스 등 다인그룹과 연관된 자회사이고 마지막 종착점은 고잔동 6층입니다. 분양사기는 하나의 거대 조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연대하면서 새롭게 밝혀냈습니다. 분양사기 피해대책연합은 다산 힐스테이트 디포레 시행사인 다산지금 DNC가 건축물 분양에 관한 법률 위반, 시행령, 시행규칙 위반, 설계 변형 사항을 적발하고 사용 승인을 허가한 남양주 주광덕 시장에게 지난 11월 20일 면담 요청을 하였으나 아직까지도 만남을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건축물 분양에 관한 법률, 시행령, 시행규칙을 위반하여 설계 변경을 진행한 다산지금 DNC와 한국토지신탁을 고발 및 법적, 행정적 조치를 취할 것을 남양주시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또한 윤석열 정부에 요구합니다. 상가 및 오피스텔 분양사기 피해 규모가 전세 사기 못지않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분양사기 관련 현 상황을 직시하고 이와 같은 피해가 재발하지 않도록 법적, 행정적 조치를 강력히 취할 것을 요구합니다. 아울러 분양사기 업체에 대한 수사 및 피해자 구제에도 적극 나서주십시오. 국회에 요구합니다. 상가 및 오피스텔 분양사기가 속출하고 있는 현 상황을 반영하여 분양사와 허위 과대 광고 및 분양 피해 방지를 위한 제도 마련을 촉구합니다. 분양사기 피해대책연합은 이러한 조직적 사기 분양에 가담한 한국토지신탁 공동대표와 다산지금 DNC 대표를 특정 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사기죄로 고소하고 현재 경기도 북부경찰청 수사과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에서 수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계약 취소 및 손해배상 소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불법 설계 변경 위반, 건축물 분양에 관한 법률 위반, 시행령, 시행규칙 위반 행위들에 대하여 손해배상 청구 집단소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지난 11월 9일 대통령께서도 불법 사금융 엄단을 강조하시면서 약자 피를 빠는 악질적 범죄자는 죄를 평생 후회하도록 강력하게 처단할 것을 주문하셨습니다. 분양사기 피해대책연합은 전국의 분양사기 피해자들과 연대하여 분양사기 집단들에게 법적, 사회적 책임을 묻고 더 이상의 억울한 피해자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분양사기 적폐청산을 위한 전 사회적 운동을 전개할 것입니다. 건설 시행, 시공사의 구조적인 사기 분양, 부실 시공을 넘어 분양가 편취와 졸속 준공, 부당한 금융피해가 악순환되는 구조적인 사기 분양 행태에 추상 같은 경종을 울리고 나락으로 떨어진 이들에게 연대와 극복의 힘을 낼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지지를 거듭 부탁드립니다. 2023년 11월 28일 분양사기 피해대책연합, 힐스테이트 디포레상가 피해대책위원회, 세종시 한신더휴 리저브 상업시설 피해대책위원회, 별내역 지웰 에스테이트 수분양자 협의회. 저희 분양사기 피해대책연합은 공정거래위원회, 국무총리실, 대통령실 앞으로 청원서를 접수하였으나 청원서가 경기도 및 지자체로 이송되었습니다. 분양사기 피해자들은 손글씨로 한 글자 한 글자 직접 써 대통령 앞으로 등기 발송하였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